안녕하세요, 섭입니다. 어, 제가 메이킹 비디오를 찍던 와중에 이건 별도의 팁으로 찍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, 뭐냐면 지퍼를 이렇게 붙여서 이 곡선 돌아갈 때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따로 영상으로 찍어봅니다. 음, 이거는 이쪽만 곡선이고요. 이쪽 부분은 제가 지퍼 가이드를 한 십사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끔 제작한 걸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직선을 먼저 하는 거죠. 직선 부분은 먼저 하는데 끝에 딱 맞춰서 이 부분을 붙여주고, 이 직선인 부분까지는 지퍼 가이드에 맞춰서 그대로 붙여줍니다. 이렇게 쭉 붙여주는 거죠. 이렇게 붙여놓고 나면 뭔가 이쪽에 보이는 게 일정하게 보이는데 가상의 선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지퍼를 보면 직조가 돼 있기 때문에 직조돼 있는 이 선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한 이 간격 같은 경우는 이 딱 가운데 있는 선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선대로 맞춰서 할 건데, 이렇게 맞춰서 한 것을 이렇게 당겨서 붙이면 모양을 잡기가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지퍼가 통으로 돌아가는, 이렇게 돌아가는 지갑, 장지갑 있죠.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별도의 틀을 만들어서 쓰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런 거는 틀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렇게 하면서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맞대어서 이 두 번째 라인 있죠. 지금 본드가 좀 덜 된 것 같은데 제가 얼른 후다닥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본드가 살짝 덜 된 것 같아서, 특히나 이런 거 할 때는 본드가 바깥쪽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. 이 본드 자체가 천 같은 지퍼 천이나 이런 부분에 되면 그 직조되어 있는 안쪽에 스며들어서 잘 닦아지지가 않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이 두 번째, 첫 번째 라인, 두 번째 라인, 두 번째 라인 정도 되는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붙인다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눌러 놓는 거죠. 눌러 놓고 이렇게 내려오면 또 직선이잖아요. 직선되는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. 살짝 붙여서. 살짝 붙여서 고정을 시켜 놓고 이쪽 부분은 직선이니까 이렇게 맞춰서 붙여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붙여지는 거죠. 이렇게 붙여 놓으면 지금 이쪽은 제가 덜 붙였거든요. 이쪽은 덜 붙였는데 이쪽 부분을 마저 라인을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, 이렇게 보시면 이 바깥쪽 선도 그렇지만 이 바깥쪽 선도 두 번째 선에 맞췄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이 두 번째 선에 맞춰서 이 가운데를 한번 살짝 찝어만 둡니다. 이렇게 이렇게 찝어만 두는 거죠. 얘를 전체를 꾹꾹꾹 한쪽 방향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눌러만 줍니다. 여기도 중간에 살짝, 여기도 중간에 살짝. 이걸 한 번에 붙여버리면 이쪽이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살짝 잡아놓고 이 두 번째 라인을 기준으로 여기도 살짝 붙여놓는 거죠. 또 이 크게 튀어나온 부분에서 가운데 라인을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그러고 나머지 부분은 제 손으로 하기 어려우니 이런 송곳을 써서 이 가운데를 또 갈라서 살짝 붙여주고 또 가운데 붙여주고 가운데 붙여주고, 확실히 붙인다는 느낌보다는 이 가운데를 갈라서 유연하게 붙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정도 붙였으면 나머지는 이제 손으로 눌러서 마저 붙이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 안쪽이 크게 주름지지 않으면서 붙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이 안쪽에 겉감이라고 해놓은 것을 기준으로 이쪽에 두 번째 라인에 맞춰서 붙여졌거든요. 이렇게 붙여졌으면 거꾸로 뒤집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. 아, 잠깐 누가 오셨어가지고 <laughs> 네, 영상이 끊어졌는데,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. 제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 이 부분이 살짝 주름진 이유는 이 가죽 자체가 살짝 주름졌던 부분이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안감으로 마저 붙여주고 바느질을 해서 라인을 평평하게 잡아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돌아가는 느낌, 이 볼륨감이 있게끔 돌아가는 느낌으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아까 급하게 본드 한다고 지금 본드가 조금 튀어나와 있는 느낌인데 이거는 제가 엣지봉으로 제거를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퍼 통돌이 지갑처럼 별도의 틀을 만들지 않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좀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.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